음... 이놈의 물매. 아, 진짜. 아, 이거 어떡하죠? 문을 딸 수가 없는데? 이거 절대 못 따겠는데? 그냥 밀어주죠. 밀어주고 가죠. 어제 보스 잡아야 되는데 밀어주죠. 아니, 어차피 이거 따봤자 이 끝이 아닐 것 같은데 그냥 열어주지. 딱 봐도 더 있는데 아직. 까비. 근데 휴지로 팠어요. 휴지로. 손가락으로 안 팠어요. 손가락에 넣긴 했지만 휴지로 팠어요. 휴지로. 야, 무슨 맵이 이래. 어, 내꺼 내꺼 내꺼. 아, 좀 나와봐. 나와봐 좀. 아, 나와봐 좀. 아, 진짜. 그래, 죽두가 빨리. 아, 진짜.
진짜 쓰레기, 아니 뭔 소리입니까? 제가 그럴 쓰레기로 보입니까? 빨리 와, 핑크야. 너만 오면 돼. 오! 아니 들어봐요. 일단은 키가 작아야만 지나갈 수 있었어. 알았지? 아 그게 아니라 키가 작아야만 지나갈 수 있어가지고 갈 수가 없었어. 파파? 아 손가락 아파. 씨. 아 손가락이야. 아 손가락 아파. 근데 저렇게 하면 못 기다리죠? 저러면 못 기다립니다. 못 기다려. 못 기다려주지 저렇게 하면. 음...
야, 이거 먹어야 돼, 이거 먹어야 돼, 임마. 살려줘! 어. 오케이, 다 먹었죠? 어허이, 마지막에 너무 잘 먹었다. <laughs> 저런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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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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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아, 쳐줘, 쳐주자. 아, 이거 쳐주자. Thank you. 아, 시청자여서? 아, 죽이, 죽을 수도 있지. 아, 저 씨! 아, 저 마리오 녀석 낚시하는 거 보소 마음에 안 드네. 케이 파이브 오 개월. 스포티지. 왜 하이브리드 거 스포티지는 없냐?
나 루이지. 아, 이 개똥맵. 아, 맞아. 이거 그거였구나. 아, 까먹었다, 이거. 이 맵 까먹었었어. 이 개똥맵 같은. 이거야 한두 번 당해야 말이지. 이거 마지막에 붕붕이 있지 않나? 없네. 이거 붕붕이 있던 맵도 있었는데. 오케이, 지지. 어? 아, 이거는 달려가면 골 때릴 가능성이 있어요. 근데 벌써 망했네? 아, 이것들 점프를 못하면 좀 비끼자. 으. 이제 마지막 한 대 남았죠?
와, 이게 엉찍대가지고 내보다 늦게 들어갔다고? 이런 저런 저런. 오! 이겼다. 오, 마리오가 뒤돌아서 이겼다. 오, 개이득. 마리오가 뒤돌아준 덕에 이겼어. 너무 좋아. 다 이유가 있다 이 말이야. 아, 이게 맞네. 괜찮아요. 어차피 쿠파 잡아야 돼. 우와! 잘 가시고. 쉣.